안녕하세요. 아나운서 박하윤입니다. 지금부터 일반 과세자의 도소매 업종에 대한 홈택스 전자신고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회원 로그인 후 신고 납부 버튼을 클릭하고 화면 우측에 세금 신고 항목에서 부가가치세를 클릭합니다. 부가가치세 신고 선택 화면이 나타나면 일반 과세자 정기신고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신고 기간은 자동 설정되어 있으므로 별도로 입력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사업자 등록번호 항목에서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사업자의 상호, 성명, 업태, 종목 등 기본 사항이 자동으로 나타납니다.
만일 이번 신고 기간 중 신고할 매출 실적과 매입 실적이 전혀 없는 무실적 사업자의 경우 무실적 신고 버튼을 이용하면 곧바로 신고를 마칠 수 있습니다. 신고할 내역이 있는 경우 하단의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입력할 서식을 선택하는 화면이 보이시죠?
화면을 아래로 이동하면 주 업종 코드에 해당하는 입력할 서식이 기본적으로 선택되어 있는데요. 추가로 입력할 서식이 있는 경우 해당 항목에 체크 표시를 하고 화면 하단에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신고 내용 앞쪽에 일반 과세자의 과세표준 신고서를 입력하는 화면인데요. 신고 내용 입력 시 해당 항목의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하거나 왼쪽의 선택 메뉴를 클릭하시면 해당 서식으로 이동하여 입력이 가능합니다. 작성하기 버튼이 없는 경우 신고 내용을 직접 입력해주세요. 먼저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을 입력합니다. 과세 세금계산서 발급분이 있는 경우 일 번 항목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분에 대해서는 과세기간 종료일에 다음 달 십일 일까지 전송된 전자세금계산서분이 있는 경우 전자세금계산서 불러오기를 클릭하면 조회된 데이터는 전자세금계산서 집계 데이터입니다. 반드시 확인 후 입력 완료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안내창이 확인되며 확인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조회되어 나타납니다. 십이 일 이후에 전송된 세금계산서분은 종이 세금계산서와 전송기간 마감일이 지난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분 등 매출처별 명세 작성에 직접 입력합니다. 매출거래처의 과세 구분에서 과세분을 선택하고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을 클릭합니다. 총매수와 공급가액 합계를 입력하고 입력 내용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하단 목록에 내용이 추가됩니다.
추가로 영세율분의 매출이 있는 경우 과세 구분에서 영세율분을 선택하고 같은 방법으로 입력하면 되는데요. 하단의 매출처별 세금 계산서 합계액을 확인 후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과세표준 신고서를 입력하는 화면에서 과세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발행분이 있는 경우 삼 번 항목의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세금 계산서를 발행하지 않은 매출 금액을 입력하는 기타 매출분 화면입니다. 신용카드 현금영수증 발행분의 매출 금액이 있는 경우에 화면 아래 과세분의 신용카드 매출 금액 등 발행금액 집계표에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금액 집계표를 입력하는 화면에서 과세 매출분 항목에 신용, 직불, 기명식, 선불카드로 발행한 금액을 입력합니다. 현금영수증 발행한 금액도 과세 매출분 항목에 입력합니다. 신용카드나 현금영수증 매출분 중 세금계산서 또는 계산서를 발급한 경우에는 그 금액을 세금계산서 발급금액 또는 계산서 발급금액란에 입력하고 하단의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기타 매출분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와 과세분 기타 정규영수증 외 매출분이 있는 경우 사 번 항목에 입력한 후 하단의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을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과세표준 및 매출세액을 작성하신 분은 매입세액 작성 전에 반드시 과세표준 명세를 작성해야 합니다. 과세표준 명세를 작성해 볼까요?
과세표준 명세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업종별 과세표준 명세 내역을 입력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해당 업종란에 이미 작성한 매출 금액의 합계를 업종별로 입력합니다. 또 도매업의 매출 금액을 입력하고 코드 조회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업종 코드를 검색 후 선택합니다. 소매업 종목에 해당되는 매출 금액을 입력합니다. 아래 합계액은 화면 위에 자동 계산된 이미 작성한 매출 금액의 합계액과 일치해야 합니다. 일치한 것을 확인한 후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일반 과세자 과세표준 신고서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와 매입세액 중 세금계산서 수취분 일반 매입이 있는 경우 십 번 항목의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조회된 데이터는 전자세금계산서 집계 데이터입니다. 반드시 확인 후 입력 완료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안내창이 뜨면 확인을 클릭해주세요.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받은 분은 과세기간 종료일에 다음 달 십일 일까지 전송된 전자세금계산서분이 있는 경우 전자세금계산서 불러오기를 클릭하면 조회된 데이터는 전자세금계산서 집계 데이터입니다. 반드시 확인 후 입력 완료하시기 바랍니다. 라는 안내창이 확인되며 확인을 클릭하면 자동으로 조회되어 나타납니다.
십이일 이후에 전송된 세금 계산서분은 종이 세금 계산서와 전송기간 마감일이 지난 전자세금 계산서 발급분 등 매입처별 명세 작성에 직접 입력합니다. 매입거래처의 과세 구분에서 과세분을 선택하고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한 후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총매수와 공급가액 합계를 입력하고 입력 내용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하단 목록에 내용이 추가됩니다. 추가로 입력할 내용이 있는 경우 같은 방법으로 입력합니다. 하단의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액을 확인 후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과세표준 신고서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와 매입세액 중 세금계산서 수취분 고정자산 매입이 있는 경우 십일 번 항목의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건물 등 감가상각 자산 취득명세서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오죠. 감가상각자산 취득 내역을 감가상각자산의 종류 항목에 그 건수와 공급가액을 입력합니다. 취득 내역 중 세금계산서 수취분이 있는 경우 그 금액을 합계에 해당 란에 입력합니다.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과세표준 신고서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오면 매입세액 중 신용카드 등으로 매입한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이 있는 경우 십사 번 항목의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지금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사업과 관련하여 일반 과세자로부터 신용카드나 현금 영수증으로 구입한 재화나 용역이 있는 경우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수령 명세서 제출분 일반 매입란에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 명세서를 작성하는 화면 보이시죠? 가맹점 정보 항목에 매입 거래처로부터 수취한 신용카드 매출전표에 기재된 열여섯 자리 카드 번호와 가맹점 사업자 번호, 총 거래 건수와 공급가액 합계를 입력합니다. 입력 내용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상단 가맹점과의 거래 내역 목록에 내용이 추가됩니다. 가맹점별로 입력한 내용은 그 밖에 신용카드 등 항목에 자동으로 나타나는데요. 현금 영수증을 발행하여 구입한 내역은 현금 영수증 항목에 조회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내용을 확인한 후 입력하고, 사업용 신용카드의 경우도 마찬가지 방법으로 매입 건수 및 공급가액을 입력한 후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 밖에 공제 매입세액 명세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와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과세표준 신고서에 매입세액을 입력하는 화면입니다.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이 있으므로 항목 십육 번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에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에 불공제 사유를 선택합니다. 세금계산서 총매수 총공급가액을 입력한 후 입력 내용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아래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내역에 입력한 내용이 저장됩니다.
화면 아래 합계 금액을 확인하신 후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공제받지 못할 매입세액 명세서를 입력하는 화면에서 입력 완료를 클릭합니다. 일반과세자 과세표준 신고서를 입력하는 화면에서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분에 대한 공제세액을 입력해야 하는데요. 경감 공제세액 항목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발행공제 등 란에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용카드 매출 등에 대한 공제세액을 입력하는 화면이 확인되시죠? 공제세액은 신용카드 매출 전표 등 공제금액의 일 점 삼 퍼센트이며 공제 한도는 연간 천만 원입니다.
공제금액 자동계산 안내창을 확인한 후 확인을 클릭하면 납부할 세액 범위 안에서 자동 계산되어 나타납니다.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을 하면 다시 과세표준 신고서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화면을 아래로 이동하여 경감 공제세액에 그 밖의 경감 공제세액란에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전자신고 세액공제 금액이 자동으로 나타나는 것을 확인한 후 하단에 입력 완료를 클릭합니다.
이번 신고부터 사업자가 경영하는 모든 사업장의 공급가액 합계액이 사천만 원 이하인 경우 일반 과세 방식과 간이 과세 방식으로 계산된 납부세액을 비교하여 더 낮은 금액을 납부할 수 있습니다. 감면 대상에 해당하는 사업자는 소규모 개인 사업자 부가가치세 감면세액 항목에 작성하기 버튼을 클릭하세요.
감면 신청서 작성 화면이 나타나면 먼저 일반 과세 방식을 적용한 감면 대상 세액을 계산합니다. 감면 대상 세액은 납부세액에서 경감 공제세액을 차감하여 계산하는데 업종이 하나이고 예정 신고를 하지 않은 사업자는 앞서 작성한 내용대로 자동 채움됩니다. 다음으로 간이 과세 방식을 적용한 비교세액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업종이 하나이고 예정 신고를 하지 않은 사업자는 과세표준 조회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팝업창으로 앞서 작성한 내용이 안내되며 내용 확인 후 업종 코드별로 예정 및 확정 신고분 과세표준 금액을 직접 입력해야 합니다. 입력을 완료한 후 입력 내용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하단 목록에 내용이 추가되면서 납부할 세액, 비교세액 및 감면세액이 자동 계산됩니다. 마지막으로 자동 계산된 감면세액이 맞는지 확인한 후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만 올해 상반기에 예정 신고 또는 조기 환급 신고를 하거나 부동산 임대업 등 감면 배제업종을 겸업한 사업자는 감면세액이 변동될 수 있으므로 화면 우측 상단에 작성 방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과세표준 신고서를 입력하는 화면으로 돌아와 입력한 내용들이 맞는지 검토한 후 최종 납부 또는 환급세액을 확인해 주세요. 모든 신고서 작성이 완료되었으므로 화면 하단에 신고서 입력 완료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고서 제출 화면이 나타나면 화면 상단의 미리 보기 버튼을 클릭하여 신고 내용이 정확한지 확인하신 후 화면 하단에 신고서 제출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메시지 창에서 접수증을 확인한 후에 스텝 이 신고 내역으로 이동하면 작성한 신고서, 납부서, 제출된 첨부 서류 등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라는 안내 내용을 확인 후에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부가가치세 신고서 접수증이 화면에 보이면 접수 결과 상태가 정상인지 확인하고 아래에 접수 상세 내용 확인하기를 체크합니다. 실제 납부할 세액을 확인한 후 하단에 확인하였습니다에 체크 후 닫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납부할 세액이 있는 경우 상단에 스텝 이 신고 내역을 클릭하고 신고서 제출 목록에서 조회하기 버튼을 클릭하여 신고 목록에서 해당 신고서의 납부서를 출력하여 가까운 금융기관에 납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일반과세자 도소매업 사업자를 위한 홈택스 전자신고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